제가 이거 다시 만들고 있으니까 제일 중요한 팁 몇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향채소들 알았어? 반만. <laughs> 어, 아, 친구분한테.
아니, 친구분한테 하신 말씀이세요. 친구분한테 알았다고.
네네.
음.
어, 요 팁을 알려드리자면은 어, 제가 준비했던 이런 뭐 후추들이나 월계수잎 이런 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네.
제일 중요한 거는 와인이나 아니면 소주같이 술을 넣어가지고 싹 하고 날려주는 게 우선이고요.
음.
신선한 홍합, 그 다음에 오늘 넣었던 것 중에 레몬 있잖아요. 이 레몬처럼 약간의 산미가 도는 게 중요해요.
레몬. 네.
그래야지 조금 비린 맛을 없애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어, 마법의, 마법의 버터.
아. 어, 나 이거 빨리 먹어야 되는데 자꾸 얘기를 하니까 정말. <laughs> 네.
네.
마법의 버터.
어, 맨 마지막에 버터 조금 넣는 거 잊지 마시고요.
버터.
그래야지 홍합찜이 끝맛이 고소해져요. 네, 홍합 토마토 스튜에 들어갈 다른 부재료들이에요.
음. 네. 자, 그러면 이거 홍합 스튜에 들어갈 재료인데 이 조개는 무슨 뭐, 뭐 모시조개 맞죠?
모시조개. 음, 모시조개인데 이 모시조개는 실은 홍합이 없을 때 모시조개나 바지, 바, <laughs> 이거 바지락 쓰셔도, 예, 쓰셔도 되기 때문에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준비해 놓은 거예요.
네. 모시조개인데 음. 네. 음, 바지락. 네. 모시조개인데 모시조개가 없으면 바지락을 넣어도 되고, 그 다음에 얘는 갑오징어 같은데?
네. 어디요?
아니에요?
음, 걔는 네, 맞아요.
약간 오징어가 작은데 갑오징어예요?
갑오징어인데 새끼 갑오징어예요.
아, 새끼 갑오징어. 그쵸.
네, 새끼 갑오징어.
원래는 되게 큰데 뼈도 들어있고 엄청 크게.
원래는 되게 네, 네. 근데 요거는 요런 스튜 같은 거 해서 드실 때 이런 거 없으면 그냥 오징어로 해서 드셔도 되고요.
네.
쭈꾸미로 해, 해서 드셔도 되고 뭐, 네, 부담 없이.
아, 어, 그거는 뭐 상관. 그러니까 이렇게, 예.
그리고 요거는 새우랑 얘는 관자, 관자.
그다음에 새우와, 어, 이거는 관자.
키조개 그 근육 부분이죠. 네, 관자.
네네네. 헉, 관자가 근데 이렇게 크구나.
관자 없으시면은 네, 관자가 그렇게 큰 것도 있고 보통 요즘 마트에 가서 조금 저렴한 거 구입하시면요, 요만한 것도 있어요.
이거 봐요.
이렇게 조그만 알관자도 팔아요.
아,
네, 요런 관자 같은 거 넣으셔도 되고, 이것도 저것도 없다, 이것도 저것도 없다 그러면은 집에 있는 아무런 해물이나 쓰셔도 돼요.
네네. 네. 이렇게 해산물? 아, 그래요.
네, 아무런 해물이나 쓰셔도 되고. 자, 오늘
아, 그럼 일단 이 해산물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네, 해산물이 준비가 되어 있고, 그 사이에 이제 여기 보면은 요 관자 있잖아요.
네.
관자는 조금 넓적하게 하지만 살짝 도톰하게 두께감 있게 이렇게 해서 몇 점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네, 여기 새우 몇 마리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아니, 무슨 떡 써는 것 같네. 음, 네. 네.
여기에다가 요런 네, 갑오징어 조금만, 너무 크니까 이것도 너무 크네요.
징어, 갑오징어. 음. <gasps> 근데 이것도 큰데요?
네, 너무 큰데 어느 정도 또 씹는 맛도 있어야죠. 네, 음, 저는 입이 커가지고 음, 저는 푸짐하게 해서 먹는 거 좋아해서 이렇게 해서 먹는 거 좋아해요.
아, 정말. 푸지, 푸짐한 게 좋아요. 네. <gasps> 어, 기대된다.
자, 그러면은 우선은 오늘 토마토 스튜 만들 재료는 어느 정도 다 준비가 다 끝났거든요.
네. 네.
제가 샐러리만 썰면 끝나요.
네. 샐러리.
자, 그래서 자, 여기 재료들이랑 요 재료들 한번 쭉 설명해 주시고 요거까지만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들어갈 재료는 일단 양파 이렇게 채 썰고, 그 다음에 파고요. 샐러리 다 약간 어슷썰기로 썰었고, 그 다음에 양송이 버섯. 송이버, 양송이 버섯 맞죠?
네, 아무 버섯이나 괜찮아요.
양송이 버섯이고요. 아, 아무 버섯이나 괜찮대요. 그리고 마늘, 마늘 이렇게 한번 칼로 눌러서 좀 준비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해산물이 어, 뭐 관자, 뭐 가, 갑오징어, 새우 이렇게 지금 잘라서 준비돼 있고요.
여기
그 다음에 조개도 준비돼 있고, 그리고 이거는 토마토 스파게티 그냥 그 소스잖아요.
제품이에요. 네, 일반 토마토 소스예요.
일반 토마토 소스 팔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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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런 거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 거, 그런 거죠. 오, 네. 어, 스파게티, 토마토 스파게티 소스 사시면 되나 봐요.
네, 별다른 거는 없고 그냥 그런 거 간단하게 사시면은 네, 쓰실 수 있어요.
이렇게. 아, 그래요?
이제 팬에다가 제가 어, 우선 오일을 조금 넉넉하게 둘렀어요.
네.
넉넉하게 두른 데다가 뭐 역시나 네, 네, 향채소들, 네, 지금은 별로 안 튈 거예요.
마늘, 마늘부터 향을.
온도가 높지 않아서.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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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늘 먼저 넣고 거기에다가 이제 양파도 잘 썰어서 네, 넣었고요.
마늘 먼저 넣고, 양파. 네.
그 다음에 얘네들이 조금 물, 물러질 때까지 볶기는 해야 돼요.
음. 아, 양파가 좀 약간 물러질 때까지 볶으면 되나요?
그래야지 네, 파랑 어, 우선은 조금 약한 불에서 시작하시면 좋은데 우리는 스튜를 조금 빨리 해서 먹는 방법을 보여드리고 싶으니까 네, 거기다가 제가 샐러리랑 조금 더 풍미가 좋아지라고 파를 넣었는데 굳이 안 넣으셔도 돼요.
이거 약간 센 불에 볶으면 돼요? 음. 네. 음. 네. 음.
얘네들이 잘 볶아지면은 새우 있잖아요.
네.
이 새우가 네, 새우가 머리 부분이 있는 거를 사셨다면은 넣으셔도 되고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어?
저는 오늘 그냥 조금 더 시원한 맛을 내드리려고 육수를 더 내는 거 대신에 새우 머리를 조금 더 넣기는 할 건데요.
음.
이따가 볶다가 뺄 거예요.
아, 그래요? 빼는 이유는 뭐예요?
네. 어, 아, 왜냐면은 그 새우는 이따가 스튜에 들어가면은 머리까지 들어가면 좀 이상하니까.
아, 아, 그러니까.
네. 자, 그러면은 우선은 채소가 잘 볶아지고 있잖아요.
네.
그 다음에 제가 여기다가 토마토 소스를 조금 부어 드릴게요.
네. 어.
네.
같이 볶으면 돼요?
네, 계속 볶으세요.
어.
자, 여기에다가 저는 향이 조금 더 좋아지라고 후추 조금 더 넣었고요.
후추. 음. 나름.
제가 여기다가 이제 어, 해산물들이 너무 푹 익으면 맛이 없거든요.
음. 네.
해산물들이 너무 푹 익으면 맛이 없어서 제가 해산물들을 조금 마지막 부분에 넣어주는 거거든요. 네, 지금 이거 스튜도 거의 다 완성되어 가요.
음, 네. 진짜요?
네, 얼마.
스튜는 왠지 더 푹 끓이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근데 해산물 스튜 같은 경우는 해산물을 너무 오랫동안 넣고 끓이잖아요. 그러면은 해산물이 질겨져 버려요.
어.
그래서 이렇게 부드럽게 먹어야 되는 재료들을 나중에 넣어준 다음에 네, 잘 볶아주세요.
아. 네.
제가 지금 좀 센 불로 올려놨거든요.
네. 네. 저 새우머리 언제 빼요?
네. 네, 새우머리, 어, 새우머리 조금 있다가, 새우머리 조금 있다가.
제가 빼야죠. <laughs> 네.
왜냐면은 새우머리가 이 국물이 들어가서 조금 또 익어야 돼요.
아, 좀. 어.
홍합이 안 들어가게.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육수를 쫙 하고 부어줄 거예요.
와.
저희가 오늘 만드는 게 스튜잖아요.
네. 네, 스튜라고 하기엔 좀 걸쭉하네.
근데 네, 조금 묽죠.
아니, 그 뭐죠? 약간 묽죠.
네, 묽어요.
예.
근데 이게 별거 아닐 것 같은데 조금 있으면요, 조금 쫄아들거든요.
음.
그때 오늘 음식에 제가 두 번이나 버터를 넣어요.
정말.
여기다가 이제 지금 스튜라고 하기에는 너무 묽거든요.
음. 네.
묽은데 여기다가 버터를 넣어줄 거예요. 그러면은 버터가 들어가서 물이랑 섞이면서 유화작용이 일어나가지고 이 국물이 살짝 걸쭉해져요.
오, 마지막 그러면
그렇게 해서 네, 빠르게 해서 먹는 해산물 스튜예요, 오늘은.
음.
저는 여기다가 음, 어, 나왔다 나왔어.
뭐예요? 나왔다.
네, 나왔다 나왔어.
나왔다. 이제 대충 파악이 됐어요.
어, <laughs> 어, 어, 뭐 먹은 것 같아요?
삼 주 같이 하니까 뭔지 알 것 같아. 설탕이잖아요.
<laughs> 네, 저는 조미료를 쓰지 않는 대신에 네, 여기다가 저는 설탕을 조금 넣어줄 거예요.
네.
그러면은 해산물에 또 설탕이 들어가면은 살짝 감칠맛이 돌거든요.
음.
이렇게 넣고 여기에다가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것들이 집에 이런 향신 채소들이 있으면은요, 저는 여기다가 바질 조금이랑요, 오늘 네, 여기다가
네. 네. 아, 이 마른 바질도 그냥 요즘에는 슈퍼 가도 조그만 큰 슈퍼 가도 다 있으니까 그런 거 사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다 있어요. 네, 여기다 요거 넣고 그 다음에 자, 지금 보시면은요, 국물이 이렇게 주르르륵 이제 그냥 부글부글부글 끓는 정도예요.
네. 음. 네.
그러면은 이때 어느 정도 국물이 우러났으니까 새우 머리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빼볼까요? 네.
여기에다가 이 정도 양에 이 정도 버터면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니에요. 네, 그래서 네, 이렇게 넣고 이 버터가, 버터가 잘 녹을 때까지 부글부글부글 끓여주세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국물이 걸쭉걸쭉해져요. 해물이 들어갔기 때문에 너무 오래 끓이잖아요. 그러면요, 솔직히 맛이 없어요. 네, 너무 많이 끓이면은 질겨져서 맛이 없거든요.
아.
아, 이건 소금이에요.
이건 뭐예요?
네, 이건 소금이에요.
아, 그래요? 아, 전 또 설탕인 줄 알았어요.
어, 내가 또 뭐 넣으려고 하면 의심해 이제.
<laughs> 아니, 또 설탕인 줄 알았죠.
어? 음, 간은 맞춰야 되니까. 자, 저, 제가 여기다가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은요, 집에 맛있는 토마토 가지고 계신 분들 있으세요?
네. 네.
집에 토마토 가지고 계시면은요, 집에 아까 토마토 소스 넣을 때 토마토도 조금 더 잘라서 넣으세요.
토마토. 아.
그러면은 훨씬 더 풍미가 좋아져요. 자, 오늘 여러 가지 좋은 재료들이 있었으니까 새우도 넣고 관자도 넣고 막 그랬는데, 없으면은 집에 있는 그냥 오징어만 해서 먹어도 맛있어요.
관자 넣고
홍합이랑 오징어만 있으면은 네, 이, 이 스튜는 끝난 거예요.
조개류하고 오징어만 넣어도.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음, 국물, 국물 싸라라 부어가지고 음, 어, 그래도 요리사인데 음식 이렇게 지저분하게 내면 안 되겠죠?
어, 어떡해. 근데 이거 진짜 맛있네요. 어, 내가 그 말 하려고 했어요, 지금.
음, 음. 자, 여기다가
어, 좀.
그랬어요?
이렇게 해서 싹 닦아서 여기에다가, 여기다가 뭐, 뭐 조금 더 넣었으면 좋겠어요?
음. 뭐 설탕이요?
설탕이요?
아, 아니요.
깻잎? 깻잎?
깻잎?
어, 깻잎도 좋은데 제일 중요한 건 여기다가 올리브, 올리브 오일.
올리브 오일. 어, 뭔가 전문가 같다.
네, 좀 전문가 같죠? 네, 여기에 이제 뭐 향신 채소들 깻잎 같은 거 있으면 올려도 되는데 깻잎이 들어가면은 맛이 좀 동양적으로 바뀌니까 집에 네, 파슬리 같은 거 있으면은 파슬리 같은 거 가루 조금 더 이렇게 뿌려주시고, 집에 만약에 나 치즈 있다.
예, 뭔가 좀. 어머, 이거 진짜
집에 나 치즈 있다.
<gasps> 끝났어.
저희는 베이커리니까 네, 여기에 이제 이거, 이건 치즈 가루여가지고 이렇게 그레이드는 좀 낮은 거거든요.
끝났어, 정말. 치즈가루요.
근데 집에 진짜 파마산 치즈 있으시면은 여기다가 네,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와, 진짜 대박이야. 와.
네, 요거는 오늘의 두 번째 음식 뭐였죠?
해물 스튜 아니에요?
<laughs> 맞아요. 해물, 해물 홍합 토마토 스튜입니다.
맞죠? 홍합, 홍합 토마토 스튜.
네, 맞습니다.
자, 완성이죠?
완성입니다.
완성됐습니다. 보세요. 오, 진짜 너무 맛있겠다.